친구들 샬롬 샬롬. 자, 지금 여기 뭐가 막 움직이죠? 그래도 전도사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전도사님이랑 인사할게요. 자, 예꿈 친구들 샬롬 샬롬. 샬롬. 기운이 빠졌어요. 왜 기운이 빠졌지? 다시 예꿈 친구들 샬롬. 샬롬. 네, 오늘 이제 말씀 전하기 전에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알려줄 것이 있어요. 자, 여러분 혹시 성탄절이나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인지 알아요? 오, 이한이 어떤 날이에요? 예수님 생일 맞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난 날이에요. 맞아, 다 알고 있죠. 예수님이 태어난 날인데 우리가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엄청 기쁜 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족끼리 여행을 갈 때도 이날 가족 여행을 가는데 하면서 손꼽아서 기다리죠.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생일을 손꼽아서 기다리는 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대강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따라해 볼까요? 무슨 절? 대강절. 맞아요. 대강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생일을 손꼽아서 기다리는 의미에서 전도사님 설교 끝나고 이따 선생님들이랑 종이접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비행기를 접고 이거를 날리지 않고 딱 참고 있다가 예수님 생일날 이렇게 신나게 후 하면서 날리는 거예요. 알겠죠? 알겠죠? <laughs> 자, 그러면 한번 말씀 시작할게요. 자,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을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그런데 나의 적은 헌금으로 어떻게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까요? 나의 적은 현금으로는 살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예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지도 몰라요.
어머, 예꿈아, 걱정하지 마. 예수님은 너의 작은 헌금으로도 아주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
와, 정말요?
그럼 정말이지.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알아볼까요?
네.
그러면 우리 말씀을 <laughs> 한번 볼게요. 자, 전도사님이랑 같이 이제 말씀 속으로 출발하면은 전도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출발해주면 돼요. 자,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예수님이 갈릴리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런데 여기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그런데 여기 이 친구는 엄마가 도시락을 챙겨줬어요. 엄마가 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다가 배고프면 꺼내 먹어 하면서 여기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개가 들어있는 도시락을 줬어요. 우리 친구도 예수님 만나러 왔나요? 우리 친구도 예수님 만나러 왔나요? 네. 그래서 그러면 우리 친구 예수님 오실 때까지 잠깐 기다려 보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언제 오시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강 건너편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도 했어요. 이렇게 한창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주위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친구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배고픈 소리.
맞아요, 맞아요. 배가 고픈 소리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밥 먹을 시간이 지난 줄도 모르고 계속 듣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꼬르륵 소리를 들은 제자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이야기를 듣다 보니 배가 너무 고팠어요. 모두 집으로 들어가서 저녁을 먹게 해주세요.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네? 아니, 예수님, 여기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하나, 둘, 셋, 5,000명이 될 거예요. 저희는 이 많은 사람들이 먹을 만큼 많은 돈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먹을 것을 살 수 있는 가게도 없어요. 예수님!
그럼 너희에게 음식이 얼마나 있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한 아이가 손에 바구니를 들고 예수님 앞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들어있는 자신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정말 고맙구나, 우리 친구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아버지여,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작은 것으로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전도사님, 이 빵을 이제 이 친구들에게 나눠주도록 하세요.
네. 빵 전달해 주세요. 빵 전달. 빵이 떨어졌어요. 네. 네, 빵 여기 있습니다. 네, 예수님이 빵을 나눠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때 음식이 너무 많아지게 됐어요. 네. 너무 많아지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이 이제 빵을 나눠줄 텐데, 네. 네. 네.
자, 선생님 이제 빵을 나눠주겠습니다. 짜잔. 우와.
진짜 빵이야.
진짜 빵이에요.
우와, 진짜 빵이 여기 있습니다. 오. 자, 우리 예수님이 나눠주세요. 네.
네. 이때 음식이 너무 많아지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받은 빵을 다 나눠줬죠. 자, 친구들, 여러분, 지금 먹으면 안 돼요. 자, 지금 이 한 친구가 자기의 빵과 물고기를 나눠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엄청 많아졌어요.
맞아요. 엄청 많아졌어요. 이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다 나눠 먹었어요. 그런데 이걸 다 나눠 먹고 음식이 남았을까요? 아니면 없어졌을까요? 남았어요. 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하나, 한 바구니가 남았어요.
우와.
그리고 또 둘, 두 번째, 그리고 셋, 그 다음,
셋, 넷,
그 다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아홉, 둘, 12바구니.
총 얼마나 남았죠? 맞아요. 우리가 5,000명이 다 먹고도 12바구니가 남은 거예요.
와, 12바구니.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작은 믿음을 가지고도 기쁘시게 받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어떻게 5,000명을 먹이시고 12바구니나 남기시다니 우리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래요, 맞아요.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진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꿈이도 그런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예수님은 우리 예꿈이가 드린 적은 헌금도 기쁘시게 받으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믿음을 받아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이 작은 것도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수님이 크게 하실 수 있다는 걸 믿어요? 우리의 작은 믿음도 크게 하실 수 있다는 걸 믿죠?
네.
자, 믿는 친구들 손 들어볼까요?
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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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오, 다 들었어요. 다 들었어요. 자, 우리 믿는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믿음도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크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